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 힘 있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예, 여러분 저녁 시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제 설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예, 오늘은 주제가 아무래도 자유가 될 것 같아서 자유와 해방이란 말까지 참 안 쓰겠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에게 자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설 연휴 내일부터 아침 기도, 중보기도, 저녁 묵상, 음, 주일까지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월요일 날 아침 기도에 다시, 근데 월요일 날 제가 아침 기도를 준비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주일 날 미사 끝나고 이제 올라오는 길이 어떨지. 예. 네. 월요일 날 아침 기도에 다시 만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거 시작할 때 나오는 음, 노래 있죠. 찬양. 주품에 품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그래서 이 코로나로 힘든 이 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더라고 다 섬세하게 세심하게 선곡을 한 거예요. 끝나고 나서 나오는 곡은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그러니까 뭐 좀 그 감동스럽지 않아요? 어떻게 이런 곡들을 선곡했을까? 그래서 좀 이렇게 댓글로 선곡이 너무 예, 뭐 예술이라든가 뭐 그런 거 좀 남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부터 또 남기지 말고 누가 엎드리 옆구리 꿀러 뭐 침 절받는 것도 아니고, 예. 대신에 다른, 다른 걸로 이렇게 댓글 좀 남겨주고 그래요. 예? 자, 오늘 어, 본문 보시죠. 출애굽기 십 장입니다. 에, 이제 여덟 번째 재앙, 메뚜기 재앙입니다. 그래서 어, 이 그쪽도 지방은 가끔 그렇게 그 메뚜기 떼들이 엄청난 메뚜기 떼들이 휩쓸잖아요. 예. 근데 이때 아마 그 역, 유사 이래 최대의 메뚜기 떼가 아마 덮쳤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농작물이고 뭐고 다 이제 박살이 나니까 이제 파라오의 신하들이 이제 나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주위에서 아우성 치는 거. 이거 여러분 쉽지 않지 않습니까? 이 아우성 치면. 예. 뭐 부, 부인부터 자식까지 뭐 친구들까지 다 아우성 치면 참 견디기 힘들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왜 나서냐 하면 에집트가 망하게 생겼다. 망하게 생겼죠 지금. 어. 당장 그 어, 목마름은 이제 금방 끝나 가셨지만 이 배고 이건 배고픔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천둥과 우박이 쳐가지고 농작물이 박살나는데 그거 남은 걸 메뚜기 떼가 싹 쓸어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들 배고프게 해서 굶게 생겼으니까 <laughs> 이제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뭐냐면 이것들 내보내면 되는 거 아니냐, 이 문제 얘기하는 거죠.
이것들 내보내야지 언제까지 지금 음, 할 거냐. 이러면 서서히 파라오에게 압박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 흐름이 처음에는 모세하고 아론만 있어. 파라오, 신하들, 마법사, 그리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까지도 파라오 편이야. 아주 왜 니, 모세하고 아론을 향해서 왜 니들이 끼어들어가지고 우리를 더 힘들게 하냐. 어? 니들 하나님 벌 받았으면 좋겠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배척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는 마법사들도 떨어져 나가고 이제 신하들 남아있는데 이제 신하들까지도 돌아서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어, 파라오가 달라지느냐? 그러지는 않죠. 그래도 이제 에, 신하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파라오가 할 수, 어떻게 할 수 없이 이제 부르죠. 어, 모세와 아론을 이제 불러 가지고 예배 드리러 가거라. 그런데 갈 사람은 누구 누구냐? 선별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모세가 다 데리고 가겠다. 가족들도 다 데려갈 거고 가족 그리고 소떼와 양떼 재산 다 데리고 가야 되겠다 그랬더니 펄펄 뛰는 거죠. 예. 가족과 함께 말도 안 되는 얘기, 장정들이나 가서 야훼를 예배하여라. 예. 요게 음, 똑같은 얘기, 당신이나 가, 애들은 데리고 가지 마. 이 얘기 들어보셨죠? 안 믿는 남편한테? 예. 그렇다고 안 믿는 남편 파라오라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 또 다시 음, 메뚜기 때문에 고생하니까 모세 아론 불러다가 제발 좀 봐달라고, 내가 잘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모세와 아론이 예, 기도해서 바람의 방향이 바꿔서 메뚜기 떼가 싹 휩쓸려 가요. 그래서 이제 한숨 돌리게 되니까 또 고집 부리는 거야. 내보내지 않았다. 그저 한숨만 돌리면. 이게 인간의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어, 나 교회 갈 때 뭐 당신만 가 뭐 했던 그런 남편이 파라오가 아니고 우리가 파라오야. 죽겠을 때는 그냥 아이고 하나님 이것만 들어주시면 제가 응? 에, 누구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 믿겠습니다. 뭐 이렇게 기도하다가도 그 문제가 해결되면 까맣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속성입니다. 파라오만 그런 거 아니고 남편만 그런 거 아니고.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 재앙이 그래서 어둠이 이제 온 땅을 덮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지방만 햇빛이 비쳐. 이제 물론 뭐 일식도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파라오, 이제 파라오가 좋다 그러면, 음, 보내줄 테니까, 어, 이, 좀 어둠을 걷어다오 해서 이제 어둠을 걷어주니까 누구누구 나갈 거냐 또. 어, 그래서 이제 파라오가 어, 나가서 예배를 해라. 그래서 식구들까지 데려가는 건 좋지만, 어, 소떼와 양떼만은 남겨두어야 한다. 왜 그런 거예요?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다. 예. 그러니까 가족 남겨놓고 가면 돌아오게 되겠죠. 또 재산 남겨놓고 나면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오는 계속해서 타협을 하는 겁니다. 쭉 흐름이 나가지 말고 위, 위 땅에서 해라. 가더라도 멀리 가지 말아라. 그 다음에 남자들만 가라. 가더라도 재산은 남겨놓고 가거라. 그래서 이거를 그 남겨두고 가면 돌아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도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그래서 그 여러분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 만날 때 그때 서, 설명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가족들도 떠나보내고 재산도 다 떠나보내고 혼자 남겨졌다. 그때 하나님을 만나는 때입니다. 예배하기 위해서는 이 소떼 양떼 이거 그 이거를 애굽 땅에 남겨놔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세상의 미련 이렇게 얘기해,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이번에는 파라오가 또 호통치는 거예요. 다시는 내 얼굴 볼 생각하지 마라. 내 앞에 얼씬거렸다는 죽을 줄 알아. 지놈이 계속 거짓말하고 음, 보내준다 그랬다가 안 보내주고 보내준다 그랬다 안 보내주고 해서 이를 끌고 왔으면서 하긴 뭐 파라오 입장에서도 열 번이나 시달리고 났으면 정말 모세 얼굴 쳐다보기도 싫을 거예요. 모세 얼굴만 봐도 그냥 예, 경기를 일으키만 하겠죠. 어. 근데 모세가 대답해요. 나도 당신 앞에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왜냐, 왜, 이, 왜 그래요? 이제는 더 이상 말로 하지 않고 실행하겠다는 거예요. 어떤 실행을 합니까? 죽음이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 제목을 그렇게 속았잖아. 잔소리 들릴 때가 좋은 줄 알아라. 에, 성경에는, 아니, 율법에는 육백 개가 넘는 그 규정이 있는데 그 중에 삼백육십오 개가 하지 말라, 나머지가 하라라는 규정이랍니다. 어, 성경에도 하라, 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참 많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잔, 하나님의 잔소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잔소리가 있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습니까? 없는 게 좋죠. 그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어요. 잔소, 그, 자기, 이 율법, 하나님의 말씀, 이걸 잔소리라고 생각해서 정말 듣기 싫어했죠. 그랬다가 결국 멸망당하고 나서 다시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때, 그때 부른 노래들이 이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지도 않고 비전을 보여주시지도 않고 예언자들을 통해 말씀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그리운 거예요. 어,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부모님 잔소리, 특히 어머니 잔소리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내 어머니가 힘 떨어, 부모님 힘 떨어지고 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러면 예, 그때가 좋았는데 라는 생각 드시죠? 예. 자, 그래서 오늘 예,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참, 왜 이게 들어갔지? 음. 첫 번째로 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자꾸 우리를 주눅들게 하고 어, 우리를 붙잡고 늘어지고 있는 세상적 유혹은 어떤 것이 있는가 예, 하는 걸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두 번째는 어, 그 성경은 하라 또 하지 말라는 명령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세상 철학자들은 제한 없는 자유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진정으로 인간의 자유를 위해서 유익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성경의 잔소리를 듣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어떤 제한, 우리의 사, 생각과 행동에 어떤 제약도 없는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그것이 진정한 자유라고 생각하시는지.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네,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십이일 날 열 시, 열 시에 설날 미사, 그리고 주일날 아홉 시, 열한 시 주일미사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또 대면 오셔도 좋고 또 시-, 실시간 방송으로 보셔도 좋고 다시 그때 만나시게 되겠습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여러분들 설날 연휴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